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정말 인기 많은 더뉴 QM6 LPG 차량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더뉴 QM6 이 점 영 LE 이륜 차량이고 이천이십일 년식 십일만 천구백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네, 흰색 색상인데 외관 보면 엄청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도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릴도 이십일 년형 폐리된 그 그릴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보시면 관리 상태 또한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완벽하지만 앞쪽 휀더 쪽에 여기 네, 문콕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거의 신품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군데군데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뒤쪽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이렇게 중간에 아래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이 내려오는 라인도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흠집도 거의 안 보여지고 있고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아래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보시면 흠집이나 네, 백화 현상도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썬팅적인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짜잔! 뒤쪽에 시트 상태는 오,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아래 매트도 정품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쪽에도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엔진 소리 되게 부드럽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일만 천구백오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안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사용자 설정 버튼 왼편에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에어컨 이렇게 풀 오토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풍량 터치로 하시면 지금 네, 완벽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에코 시스템, 자동 주차 모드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이렇게 쭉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전동 시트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LPG 차량답게 되게 준수한 소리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빨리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 편에 서서 항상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